이만 원 만 팔천 원 팔아.
오늘 민어는 키로에 이만 원.
키로에 만 원 드리겠습니다.
민어 이거는 선어 횟감 베이스예요.
안녕하세요. 이만 원 만 팔천 원 팔아.
안녕하세요, 푸드박스입니다. 아, 오늘은 올 시즌 마지막으로 이제 민어를 먹어볼까 해서 이제 노량진 수산시장 새벽 경매장에 왔더니 이날 그 큰 민어가 이제 만 팔천 원, 이만 원, 뭐 키로에 이렇게 판매를 했습니다. 정말 싸죠. 근데 단점은 이 엄청 큰 크기의 민어들이 한 요 정도 가격이었고요. 그러니까 한 삼, 사 킬로그램대 그 작은 것들은 좀 더 귀하고 또 가격이 좀 비쌌습니다. 요즘 업장들에서 이제 큰 거를 좀 구입하기가 좀 부담스러운지 잘 안 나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활어는 한 요 정도 가격을 하고요. 이제 선어 같은 경우는 이 활어 가격이 한 반값 정도면 살 수 있어요.
예, 목포 신안 거요. 키로에 만 원 드리겠습니다.
민어 이거는 선어 횟감 베이스예요. 이런 거는 지금 키로에 요거는 만 원.
네, 이런 선어들은 아예 죽어서 이제 올라온 건데 선도가 상당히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상인들이 이거는 뭐 살이 좋다, 또 횟감이 된다 이런 말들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횟감이 될 정도의 선도는 맞는 말입니다. 그런데 선도는 좋지만 이 활민어하고는 맛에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. 그 이유는 뒤에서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나오니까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괜찮은데 사이즈가 이렇게 오, 사 점 오, 사 점 오, 사만 오천 원. 생각보다는 꽤 무게 나오네. 어르신 바로 뜰 거예요, 안 뜨게?
아니 아니.
집에 가져가실 거예요?
다, 다 끓여 먹을 거예요.
아하.
탕이죠, 탕.
소재가 나을 것 같아요.
오늘 민어가 많이는 안 나왔어요. 물량은 많이 잡혀도 활어는 진짜 많이 안 나왔단 말이에요. 오늘 민어는 키로에 이만 원. 이거 삼 점 일 킬로그램. 삼 점 일 킬로그램입니다.
네.
네, 이렇게 살아있는 활민어 그리고 횟감이 된다는 선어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이제 겉에서 한번 차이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탄력이 완전 다릅니다. 이제 가까이서 좀 보여드리면은 요거 눌렀을 때 복원되는 시간이 완전 달라요. 그러니까 활어는 바로 올라오는데 선어는 예, 위에 거 그냥, 그냥 눌려 있죠.
그리고 이제 민어 구입할 때 이제 수치가 수컷을 구입하면은 사실 좋기는 한데, 이 수치 이제 구별하는 방법, 배 양쪽을 잡아서 단단한 복근 같은 게 만져지면 수치일 확률이 높습니다. 근데 이제 그렇게 만져보고서 배가 단단해서 샀는데 그게 암치인 경우들이 이번에 꽤 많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사실 정확한 건 좀 까봐야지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암치일 거다 생각하고 사는 게 차라리 좀 맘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민어, 제가 비늘 치는데 민어는 비늘이 좀 부드러워서 쉽게 잘 쳐집니다. 네, 민어 부레 속에 피 같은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잘라서 전체적으로 제거를 해줍니다. 이런 것들인데 이거 좀 이렇게 먹으면 기분 나쁘잖아요. 그래서 싸그리 다 정리를 해줍니다. 네, 다음 이제 선어 민어입니다. 제가 꼬리를 잘라서 보는 이유는 이 살의 탁도를 좀 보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활어하고 차이가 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살이 퍼석하다 그러면은 이 살의 탁도가 많이 흰색을 띱니다. 이제 활어 같은 경우는 살짝 투명한 느낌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활어 배를 가를 때는 이제 특별한 냄새가 없는데 이 선어 같은 경우는 죽은 지 좀 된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내장에서 좀 냄새가 좀 납니다. 그래서 먹이 활동을 한 다음에 그 위에 남아 있는 것들이 부패하면서 그런 냄새 있잖아요. 이제 그런 것들. 그래서 어, 그런 냄새들이 좀 나고, 이 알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하진 않지만 제가 이제 탕에 넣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질은 좀 전에 보여드린 거, 어, 활어 손질 방법하고 이제 동일한 방법으로 다 손질을 하면 돼요. 네, 알은 이렇게 해서 이제 따로 보관을 했습니다. 네, 활민어는 당일에 그냥 먹으면 좀 질길 수 있어요. 그래서 하루 이상 숙성을 하면 감칠맛도 올라오고 좀 부드러워지거든요. 근데 이제 숙성을 했어도 이제 선어하고 탄력 차이가 좀 꽤 많이 납니다. 그러니까 활어를 이제 완전히 피를 빼서 숙성한 거랑 피를 그냥 적당히 빼고 선어 상태로 숙성한 거랑은 큰 차이가 있게 되죠.
네, 이거 이제 선어거든요. 그러니까 살 색깔을 보면은 이제 탁한 흰색이면서 살짝 붉은기가 좀 보입니다. 네, 이건 이제 활민어인데요. 이제 칼을 넣어 보면은 선어와 다르게 단단함이 있고 부셔지지가 않아요. 네, 확실히 아까 선어랑은 완전히 살색이 좀 다르죠. 살의 탄력도요, 많이 차이가 납니다. 네, 뱃살을 완전 분리한 다음에 이제 갈비뼈를 제거하는 게 조금 더 간편하고 쉬운 것 같아요. 네, 대가리 안쪽에 좀 이렇게 점액질이 있고요. 이제 비늘 같은 거 좀 제거하기 위해서 뜨거운 물로 살짝 데치고 찬물로 이제 씻어내요. 그리고 이제 탕 재료는 굉장히 심플하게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무, 양파, 마늘 이렇게 넣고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끓일 거라 두툼하게 썹니다. 네, 제가 이제 마늘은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번에도 많이 넣었고요. 한 두 시간 이상 끓이면 마늘 향은 거의 날아가고 비린 맛도 없어집니다. 예, 처음에 물을 살짝만 넣고 끓이다가 채소에서 물이 올라오면 그때 이제 물을 좀 자작할 정도까지 붓고 소금 밑간 살짝 하고 처음 삼십 분 정도 이제 뚜껑 열고 끓이면 비린내도 많이 날아갑니다. 자, 이번 거는 제가 추어탕 하듯이 민어 뼈를 모두 다 걸러줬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 거는 제가 영상을 찍고 조금 이렇게 연로하신 분들 한번 드실 수 있도록 약간 추어탕 방식으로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제 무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건졌거든요. 이 무가 육수를 잘 빨아들여서 이게 정말 맛있어요. 그래서 이건 버리면 안 됩니다. 이 탕에 들어갈 생선살은 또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이제 토막을 이렇게 냈습니다. 자, 이게 선어 민어인데 단면을 보시면 벌써 붉은기가 보이시죠? 네, 이래서 선어 횟감들이 식감이 좀 푸석거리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선어로 민어를 드셔보시고서 아, 이거 민어 맛없어 이렇게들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. 민어회는요, 무조건 활어로 드셔보시고 아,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활어를 먹다가 아, 이게 선어를 먹게 되면 정말 맛이 없어서 못 먹어요. 그러니까 이게 감칠맛이 살짝 있는데요, 식감이 이제 엄청 퍼석거립니다. 그러니까 그 활민어의 그 장점은 모두 다 가려버려요.
그리고 한 이 정도 양이면요, 한 구 인분에서 십 인분, 그러니까 아홉에서 한 열 그릇 정도 만들 수 있는 그런, 어, 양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. 네, 이제 민어 전을 만들 건데, 그러니까 민어 먹으면서 또 전 안 먹으면은 또 섭섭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 이제 꼬리 부분, 요 부분을 이용해서 전을 만들었습니다. 네, 밑간 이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충분하게 간이 배어지게 한 삼십 분 정도 재워뒀습니다. 그동안 이제 회를 손질했어요. 네, 민어가 끝물인데도 상당히 좋아 보이죠. 근데 사실 그 민어는요, 일 년 내내 맛이 좋은 그런 생선입니다. 그리고 이제 기름기가 이렇게 있어서 잘 안 벗겨진 껍질 이런 거 핀셋으로 잡아 뜯으면 쉽게 제거돼요. 네, 껍질은 뜨거운 물에 정말 살짝, 아, 데쳐서 이제 얼음물에 좀 식혀주고요. 자, 물기를 제거하고 나서 이제 돌돌돌 말아서 냉장고에서 좀 굳혀주시면은 좀 탄력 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또 아까 전에 그 뱃살 부분 그 또 정리해 놓은 게 있었잖아요. 그래서 그거는 이제 마스카와라고 하죠. 그래서 이렇게 뜨거운 물을 살짝 데쳐가지고 얼음물에서 식혀준 다음에 물기를 제거를 합니다. 자, 이제 하루를 숙성을 했는데도 상당히, 예, 살이 단단해요. 네, 전 부치는 건 대부분 아시죠? 이제 밀가루 이제 바르고 계란물 입혀서 노릇하게 익히면 됩니다. 네, 이제 엄청 진국이에요. 그러니까 이 먹을 만큼만 제 다른 작은 냄비에 덜어내서 이제 민어를 넣고 끓입니다. 그러니까 민어살은 또 금방 익어요. 오래 끓이지 않아도 금방 익습니다.
네, 이제 민어 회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서서 제가 탄력이 상당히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지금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서른다섯 시간 정도 숙성한 상태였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정도 탄력이 이제 됩니다. 아, 그러니까 살이 탄력이 상당히 있고 힘줄 쪽은 상당히 또 힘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씹는 맛이 꽤 좋다라는, 음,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이제 숙성을 하면서 이제 감칠맛이 많이 올라오거든요. 근데 민어 그 특유의 씹으면 씹을수록 그 단맛이 좀 올라와요. 그러니까 선어 민어 같은 경우는 감칠맛은 있는데 푸석한 식감의 단맛이 별로 안 느껴집니다. 그래서 이제 활어로 민어를 드셔보신 분들은 그러니까 선어 횟감 민어를 이제 못 먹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선어 민어로 드셔보신 분들은요, 푸석하고 맛없다고 느껴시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 활어로 꼭 드셔보시면 그 민어의 그 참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그 시장에서 상인들이 이거 횟감 돼요 라고 하는데요. 선도는 횟감이 될 정도로 좋은 것들이 있지만 맛은 활어랑은 너무나 차이가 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. 네, 그리고 이제 민어전 같은 경우는 민어 특유의 그 은은한 단맛, 그리고 이제 담백하면서 고소한 그 맛이 느껴져요. 그러니까 이렇게 민어가 익으면 살결이 상당히 부드러워지거든요. 그래서 입안에서 사르르 하면서 이제 풀리는 듯한 그렇게 녹습니다. 이 민어전 맛있는 거 뭐 대부분 아시니까 더 이상 말하지 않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의 하이라이트 바로 민어탕인데 이거 냉장고에서 식혀서 보관하면 묵처럼 변할 정도입니다. 그러니까 완전 보양식으로 이만한 게 요즘 가성비적으로 없어요. 그러니까 사만 오천 원 주고 지금 한 마리 사와서 한 열 그릇 정도 뽑았거든요. 그러니까 한 그릇이 뭐 사천오백 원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성비가 엄청나게 좋은 보양식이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끓이면은 비린내가 정말 없어요. 음, 그리고 살은 따로 집어넣어서 민어살이 좀 부서지지 않아서 이 살결을 좀 느끼면서 좀 먹을 수가 있고요. 또 이렇게 저 뼈를 발라내면은 예, 손은 사실 많이 가요. 그런데 또 나이 드신 그 연로하신 분들이나 뭐 환자식 그리고 어린 아이들이 좀 먹기 좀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제 민어살 같은 경우는 담백한 맛이 나서요. 이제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진한 그 민어 향과 또 담백한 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무에도 진하게 육수가 배어 있어서요. 이 달달하면서 그런 진한 풍미를 또 느낄 수 있어요. 또 이게 민어 알이 있었는데요. 이게 대단히 맛있지도 그렇다고 맛이 없다고 하기도 뭐한 그냥 중간 정도의 그런, 어, 맛입니다. 네, 이거 그릇에 들고서 먹게 되는데 일단 워낙 맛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기름지고 좀 보양이 되는 민어라서 먹으면서 좀 힘이 되는 그런 맛이에요.
이제 민어가 이제 올해는 복날 민어가 정말 비쌌어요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그 복날에 비하면 한 삼분의 일 가격밖에 되지가 않고요. 지금 민어가 거의 막바지예요. 그러니까 이러다 갑자기 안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. 그래서 끝물 민어 놓치지 마시고 시즌 끝나기 전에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저렴한 선어, 어, 요거 사셔서 이제 푹 고아서 이제 가족들과 몸보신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봬요.